여기는 경북 상주 하동 보미리 고동시 곶감 판매하는 데입니다. 직접 집에서 하는 거니까 깨끗하게 했고, 어, 어머니가 손질해서 임금님 상에 올린다는 고동시 곶감이니, 어, 백 개 담아서, 어, 삼만 원에 팔겠습니다. 그리고 택배를 원하시면 택배비는 부담하는 걸로 해서 시중에서 고동시 곶감은 비쌉니다. 어, 직접 산지에서 하니까 삼만 원에, 어, 우리가 보내드릴 수 있고 택배는 자부담 하셔야 됩니다. 원하시면 공일공 칠일구육 오삼일육으로 문자 남겨주시면, 어, 계좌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. 경북 상주 하동 보미리 고동시 곶감, 어, 선물하기에도 좋은 곶감이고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일 년까지 비닐 안에 포장해 놓으시면 일 년 동안도 먹을 수 있는 곶감입니다. 많이 사시는 분들은 한 접에 백 개씩 열 접도 사가는 분이 있으니까 양이 많지 않으니까 필요할 때 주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